안녕하세요. 노후지혜 채널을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 저는 38년간 가정의학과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68세 의사 김건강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건강을 위해 매일 계란을 드시는 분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마 대부분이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난주에 제 병원에 오신 72세 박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건강을 위해서 매일 계란을 3개씩 먹고 있는데 왜 혈압이 자꾸 올라가고 소화도 안 되는 걸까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계란이 몸에 좋다고만 알고 계시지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시거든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계란은 분명히 완전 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영양가가 뛰어난 음식입니다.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골고루 들어있죠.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에게는 근육량 유지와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먹는 방법입니다. 제가 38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본 것은 계란을 잘못 먹어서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60대 이후 분들은 젊었을 때와 달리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혈관 건강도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들이 위험한 걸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날계란 섭취입니다. 많은 분들이 날계란이 더 영양가가 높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날계란에는 살모넬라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위험한데 면역력이 떨어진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서도 날계란을 먹고 심한 식중독에 걸려 입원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날계란의 흰자에 있는 아비딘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비오틴이라는 비타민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비오틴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 꼭 필요한 비타민인데 이것이 부족하면 피로감, 탈모, 피부 트러블 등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혈당 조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계란은 반드시 완전히 익혀서 드세요. 특히 75도 이상에서 충분히 가열해야 살모넬라균도 죽고 아비딘도 파괴되어서 비오틴 흡수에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위험한 섭취 방법은 과도한 양 섭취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박 할머니처럼 하루에 3개씩 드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계란이 몸에 좋다니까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발상입니다. 계란 하나에는 약 185mg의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어요. 하루 권장량이 300mg 미만인데 계란 2개만 먹어도 이미 하루 권장량에 근접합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혈관벽이 딱딱해지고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콜레스테롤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관에 찌꺼기가 쌓여서 동맥경화가 진행될 수 있어요. 이는 심근경색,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70세 남성분이셨는데 근육 키운다고 매일 계란을 4개씩 드셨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280까지 올라가셨어요. 다행히 식단 조절로 200대로 내렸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죠. 그럼 하루에 몇 개까지 먹어야 할까요? 건강한 시니어분이라면 하루 1개, 많아도 2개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고혈압이나 당뇨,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 1개도 부담될 수 있으니 담당 의사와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위험한 방법은 기름에 튀기거나 버터와 함께 조리하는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 후라이를 즐겨 드시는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기름에 튀긴 계란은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이 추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트랜스지방은 우리 몸에서 전혀 필요하지 않은 지방입니다. 오히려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서 혈관 건강을 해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기초 대사율이 떨어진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이에요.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68세 여성분이셨는데 매일 아침 계란 후라이 2개씩을 기름에 듬뿍 튀겨서 드셨어요. 1년 후 건강검진에서 중성지방이 정상치의 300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조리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삶거나 찌는 것입니다. 물에 삶은 계란이나 찐 계란은 기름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서 가장 건강한 조리법이에요. 만약 계란 후라이를 드시고 싶다면 기름 대신 물을 조금 넣고 뚜껑을 덮어서 찜 방식으로 조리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기름 없이도 부드럽고 맛있는 계란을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계란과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들이 있어요. 첫째, 계란과 우유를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좋지 않습니다. 둘 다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이라서 동시에 섭취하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계란과 감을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해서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실제로 이 조합으로 속이 아파서 병원에 오신 환자분도 계셨습니다. 셋째, 계란과 토마토를 함께 많이 드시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토마토의 산성 성분이 계란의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완전히 금지할 필요는 없지만 양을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은 보관과 유통기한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옛날에는 계란을 오래 두고 먹어도 괜찮았는데라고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현재 시중에 유통되는 계란들은 예전과 달리 세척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 보호막이 제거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더 빨리 상할 수 있어요. 계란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하고 구입 후 3주 이내에 드셔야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욱 주의해야 해요. 계란이 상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물에 넣었을 때 가라앉으면 신선한 계란이고 뜨면 상한 계란입니다. 또 껍데기를 깨뜨렸을 때 노른자가 퍼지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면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상한 계란을 드시고 심한 복통과 설사로 고생하신 분이 계셨어요. 시니어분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회복이 더디기 때문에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제 계란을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위험한 방법들을 알아봤으니 이제는 건강하게 드시는 법을 배워보세요. 첫째, 계란을 드시는 시간대가 중요합니다. 아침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계란의 풍부한 단백질이 하루 종일 근육을 보호하고 혈당을 안정시켜 주거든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아침 계란 섭취가 하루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저녁 늦게 계란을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단백질 소화에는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데 밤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소화 불량으로 잠을 설칠 수 있습니다. 둘째, 계란과 함께 드시면 좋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와 함께 드시면 계란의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할 수 있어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을 감싸서 체외로 배출시켜 주거든요. 또한 양파와 함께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양파의 알리신 성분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 때 양파를 함께 넣어 보세요. 셋째, 계란을 드실 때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많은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계란을 드신 후에는 물을 한 컵 정도 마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계란과 함께 물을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되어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식사 후 30분 정도 지나서 드시는 것이 좋겠어요. 넷째, 계란 요리의 다양성을 추구해 보세요. 매일 같은 방식으로 드시면 지루하기도 하고 영양소 흡수율도 떨어질 수 있어요. 월요일에는 삶은 계란, 화요일에는 계란찜, 수요일에는 스크램블 에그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드셔보세요. 조리법을 바꾸면 같은 계란이라도 다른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 섭취가 필요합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소금 간을 최소화해야 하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기름 사용을 피해야 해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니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계란 흰자와 노른자 중 어느 것이 더 좋은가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둘 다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흰자에는 순수한 단백질이 풍부하고 노른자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집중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흰자 2개에 노른자 1개 비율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이렇게 하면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하면서 콜레스테롤은 줄일 수 있어요. 계란 껍데기 색깔에 따라 영양가가 다른가요? 갈색 계란이 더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껍데기 색깔은 닭의 품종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지 영양가와는 관계가 없어요. 가격도 마찬가지로 영양가를 나타내지 않습니다. 유정란과 무정란 중 어느 것이 좋은가요? 유정란이 더 영양가가 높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유정란이 더 자연스러운 환경에서 자란 닭에서 나온 경우가 많아서 항생제나 호르몬 잔류물이 적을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가격 차이를 고려하면 무정란도 충분히 좋은 선택입니다. 계란을 매일 먹어도 되나요? 건강한 시니어분이라면 하루 한 개씩 매일 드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규칙적인 단백질 섭취가 근육량 유지에 도움이 돼요. 하지만 다른 단백질 식품과 균형을 맞춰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선, 두부, 콩 등과 번갈아가며 드시면 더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게요. 계란 알레르기에 대한 것입니다. 어릴 때 계란 알레르기가 있었던 분들 중에 나이가 들면서 괜찮아졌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성인이 되어서도 계란 알레르기가 지속되는 경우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계란을 드신 후 두드러기, 소화불량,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에 오시기 바랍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면역체계가 예전과 달라져서 새로운 알레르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제 계란과 관련된 또 다른 중요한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여러 가지 약물을 복용하고 계시는데 계란이 일부 약물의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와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비타민 K가 와파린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물론 계란 하나 정도로는 큰 문제가 없지만 매일 여러 개씩 드시면서 다른 비타민 K 함유 식품까지 같이 드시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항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계란 섭취 시기를 조절하셔야 해요. 테트라사이클린 계열 항생제는 단백질과 결합해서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으니 항생제 복용 전후 2시간 정도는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계란을 드실 때 혈당 변화를 잘 관찰해 보세요. 계란 자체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지만 함께 먹는 음식이나 조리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 계란의 건강 효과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올바르게 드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첫째, 근육량 유지에 탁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매년 1-2%씩 감소하는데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해요. 계란의 고품질 단백질은 이런 근감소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계란 한 개씩 꾸준히 드신 70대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근육량이 더 잘 유지되었다고 해요. 둘째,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계란 노른자의 풍부한 콜린이라는 성분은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신경전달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됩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셋째, 눈 건강 보호 효과가 있습니다. 노른자에 들어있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이 관련 황반변성은 시니어분들의 실명 원인 1위인데 계란이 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넷째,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계란에는 셀레늄, 아연, 비타민 D 등 면역력에 중요한 영양소들이 들어있어요. 특히 코로나19 같은 감염병이 유행할 때 면역력 관리가 중요한데 계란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계란 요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좋은 건강한 조리법들입니다. 첫 번째 추천 요리는 계란찜입니다. 계란 2개에 물이나 저염 육수를 11 비율로 넣고 소금 대신 다시마 우린 물로 간을 맞추세요. 여기에 잘게 썬 당근, 양파, 대파를 넣고 약한 불에서 천천히 쪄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계란찜은 부드러워서 소화도 잘 되고 채소의 영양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미역 계란국입니다. 미역을 불려서 참기름에 살짝 볶은 후 물을 넣고 끓이다가 풀어둔 계란을 넣어주세요. 미역의 요오드와 식이섬유가 갑상선 건강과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변비로 고생하시는 시니어분들에게 좋아요. 세 번째는 시금치 계란 볶음입니다. 팬에 물을 조금 두르고 시금치를 넣어 살짝 볶은 후 계란을 풀어서 함께 볶아주세요. 기름 대신 물을 사용해서 칼로리는 낮추고 시금치의 철분과 엽산을 계란의 단백질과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두부 계란 스크램블입니다. 부드러운 두부를 으깨서 계란과 함께 섞어 스크램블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과 계란의 동물성 단백질이 만나서 아미노산 구성이 더욱 완벽해집니다. 또한 두부의 이소플라본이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줘요. 다섯 번째는 야채 계란말이입니다. 당근, 피망, 양파를 잘게 썰어서 물에 살짝 데친 후 계란물에 섞어서 계란말이를 만드세요. 일반적인 계란말이보다 영양가도 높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조리법이라도 개인의 소화 능력을 고려해야 해요. 위산 분비가 적으신 분들은 계란찜처럼 부드러운 형태가 좋고 소화력이 괜찮으신 분들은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치아 상태도 고려해야 합니다. 틀니를 하고 계시거나 씹는 힘이 약해지신 분들은 삶은 계란보다는 계란찜이나 스크램블 에그가 더 좋아요. 그리고 계란을 드신 후 속이 더부룩하시다면 소화 효소가 부족할 수 있으니 식후 가벼운 산책을 하시거나 따뜻한 차를 마셔주세요. 이제 계란과 관련된 흔한 오해들을 바로잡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 계란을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무조건 올라간다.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은 70%가 간에서 만들어지고 30%만 음식에서 옵니다. 그리고 개인차가 매우 크죠. 어떤 분들은 계란을 매일 먹어도 콜레스테롤 수치에 변화가 없고 어떤 분들은 조금만 먹어도 올라가요. 그래서 획일적으로 금지하기보다는 개인의 건강검진 결과를 보고 조절하는 것이 맞습니다. 두 번째 오해, 노른자는 무조건 나쁘다. 많은 분들이 노른자를 빼고 흰자만 드시는데 이는 영양학적으로 아쉬운 선택입니다. 노른자에는 콜린, 루테인, 비타민 D, 엽산 등 중요한 영양소들이 집중되어 있거든요. 완전히 피하기보다는 양을 조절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세 번째 오해, 계란은 소화가 안 된다. 이는 조리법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생계란이나 반숙 계란은 소화가 어려울 수 있지만 완전히 익힌 계란은 오히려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식품입니다. 특히 계란찜이나 삶은 계란은 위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네 번째 오해, 계란과 고기를 함께 먹으면 안 된다. 이는 근거 없는 속설입니다. 다만 한 끼에 너무 많은 단백질을 섭취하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오해, 아픈 사람은 계란을 먹으면 안 된다. 옛날에는 환자에게 계란을 금기시했지만 현재는 의학적 근거가 없습니다. 오히려 회복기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필요하므로 계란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물론 특정 질환이 있으시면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겠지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체질적으로 계란이 맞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한의학적으로 보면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계란을 많이 드시면 더부룩함을 느낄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양을 줄이거나 오이, 무 같은 시원한 성질의 채소와 함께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제 제가 38년간의 진료 경험을 통해 얻은 계란 섭취의 황금 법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 한 개 완전 조리 원칙을 지키세요. 건강한 시니어분이라면 하루 한 개, 기저질환이 있으시면 이틀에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완전히 익혀서 드시기 바랍니다. 둘째, 아침에 채소와 함께 드세요. 아침 식사로 계란과 채소를 함께 드시면 하루 혈당 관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양파 같은 채소와의 조합이 좋아요. 셋째, 기름 없이 조리하세요. 삶기, 찌기 또는 물을 이용한 팬 조리가 가장 건강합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버터와 함께 조리하는 것은 피하세요. 넷째, 신선도를 확인하고 드세요. 구입일로부터 3주 이내 냉장 보관된 계란만 드시고 의심스러우면 과감히 버리세요. 시니어분들에게는 식중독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개인 맞춤형 섭취를 하세요. 건강검진 결과를 바탕으로 콜레스테롤 수치, 혈압, 혈당 등을 고려해서 섭취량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모든 것은 균형이라는 것입니다. 계란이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고 해도 이것만 먹어서는 안 됩니다. 생선, 두부, 콩, 견과류 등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을 번갈아가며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계란 알레르기가 의심되시거나 계란을 드신 후 소화 불량이 지속되시면 무리하지 마시고 다른 단백질 식품을 찾아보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건강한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계란을 드실 때는 이 5가지 법칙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즐겁게 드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스 받으면서 먹는 음식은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몸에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5가지 계란 섭취법을 기억하세요. 첫째, 날계란 섭취. 둘째, 과도한 양 섭취. 셋째, 기름에 튀기는 조리법. 넷째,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과의 조합. 다섯째, 부적절한 보관과 유통기한 무시입니다. 이 5가지만 피해도 계란으로 인한 건강 문제의 90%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계란 섭취의 황금 법칙 5가지도 잊지 마세요. 하루 한 개, 완전 조리, 아침에 채소와 함께, 기름 없이, 신선도 확인, 개인 맞춤형 섭취입니다. 제가 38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것은 건강은 거창한 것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매일 먹는 음식 하나하나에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 10년 후, 20년 후의 건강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젊었을 때보다 몸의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예방이 더욱 중요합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내일부터 계란을 드실 때 오늘 배운 내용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족들, 친구들에게도 이 내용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지식을 나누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이니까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특별한 질환이 있으시거나 약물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가능한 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켜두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